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음, 이집트를 가보셨나요? 전 갔다 왔어요. 요즘에 예능 프로에서 나오는 어떤 방송인이 그 가본 곳을 이렇게 쭉 다녔는데 텔레비를 보니까 좀 낭만적이기도 하고 한데 실제로 가면 너무 좀 지저분하고 덥고 먼지 날리고 막. 물론 그 피라미드 스핑크스 앞에 서면은 어, 그 웅장함은 이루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정말 과연 수천 년 전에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이런 것을 지었을까라는 인간의 대단함, 인간의 힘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집트는 고대 근동아시아 역사에서 문명 그리고 풍요로움의 땅이었습니다. 실제로 성경 역사에서도 보면 가나안 땅에 가뭄 혹은 기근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이집트로 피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 시기를 좀 벗어나기도 하고, 많은 성경의 역사들을 보면 이집트의 강력한 힘에 밀려서 때로는 이스라엘이 곤혹함을 당할 때가 있었어요. 형들의 시기, 질투로 요셉은요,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뭐 노예로, 죄수로 아주 고된 시간을 보내게 되어지지만 마침내는 그 커다란 문명, 커다란 풍요의 땅 이집트의 총리가 되면서 이스라엘을, 야곱과 그의 가족을 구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장면이 바로 이집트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 이 요셉의 이야기가 전개되어지고 있는데, 특별히 바로의 꿈을 통해서 계시된 이집트의 칠 년의 풍년, 칠 년의 가뭄 끝에 더할 나위 없이 이집트는 고대 근동아시아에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가 되게 되어집니다. 오랜 가뭄으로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 이집트로 가야 했던 이스라엘, 야곱이죠. 야곱과 그의 가족은 요셉의 용서와 환대로 그들이 살고 있는 땅, 타지, 그것이 살고 있는 고향이 아닌 타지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번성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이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창세기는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어요. 출애굽가 시작되어질지면 한 사백 년의 역사가 훌쩍 넘어갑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요, 야곱의 가족들은요, 야곱의 후손들은요, 그곳 이집트에서 무려 사백만 명이 되어지는 어마어마한 민족으로, 아니야, 육십만 명이 되어지는 어마어마한 민족으로 번성케 되어지는 역사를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야곱이요, 이집트로 내려와서 십칠 년을 더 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죽음을 맞이하고 그의 죽음을 요셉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심지어는 온 이집트가 애도하며 슬퍼하면서 그의 장례식을 치릅니다. 그러면서 창세기는 이제 마무리가 되어져 가고 있어요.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창세기에는 네 명의 큰 족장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런데 어, 이 네 명의 정말 특별한 인물들이 있긴 하지만 가만히 성경을 읽다 보면 야곱의 역사가 가장 길게 장황하게 기록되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들로 출생하던 야곱의 역, 출생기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많은 분량의 역사를 기록하면서 창세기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요셉이 그의 가족이 매우 슬퍼하면서 타지에서 그의 죽음을 애도했지만 동시에 또 다른 두려움이 야곱의 자녀들에게, 즉 요셉의 형제들에게 엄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하고 하면서 두려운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는요, 아버지의 그늘 아래 있기 때문에 요셉이 그들의 형인, 그의 형인 자신들을 그냥 같이 아버지와 같이 봐줄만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아버지가 없으니까 요셉이 자신들에게 행했던, 자신에게 행했던 그 악한 일을 기억하면서 자신들을 해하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더불어서 그들은 요셉에게 아버지가 죽기 전한 말을 요셉에게 전합니다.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그러면서 자신들이 몸을 낮춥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는 당신의 요셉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살았을 때와 죽었을 때 확연히 달라지는 그들의 상황, 그들의 위치 분명 생각할 수 있고 분명 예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 끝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형제들이 자신에게 하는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다라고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이집트의 노예가 되어집니다. 노예로 팔려옵니다. 어린 시절 집으로부터 쫓겨나는 순간, 그리고 타지에서 노예 생활한다는 것, 뭐 상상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다시 한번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히는 죄수의 생활, 여러분 한번 생각해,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라면, 저라면 막 화병 걸릴 것 같아요. 막 미쳐 팔짝 뛰고 막 땅을 치면서 울분을 토할 것 같아요. 아버지께 사랑을 독차지하던 그런 애지중지하게 자라던, 요즘에 그러죠? 이분도 누군가에게 귀한 자식입니다. 라는 말하죠. 귀한 자식이 노예로, 죄수로 모함을 받아서 억울한 누명으로 쓰여 살던 요셉의 상황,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외롭고 힘들었던 사-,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아마 요셉이 형들에게 분노를 가지고 그 형들에게 복수할 만한 충분한 동기는 있었고 당연히 힘도 있었어요. 이집트의 총리였잖아요. 지금의 총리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지금의 총리는 어떤 국민의 말을 잘 듣고 경청하면서 국민들을 이렇게 좀 지켜는, 뭐 인도하는 그런 모습이죠. 당시에는 군림하는 시-, 시대의 권력자들이었어요. 어, 국민들, 백성들의 목숨, 뭐 재산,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대한 그 이집트 피라미드, 돌 하나가 진짜 막 이, 이만해요. 이만하고서 덩 그거를 막 다른 사람들이 끌고 와야 되는데 그걸 명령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그걸 가능하겠습니까? 충분히 힘과 동기가 있었던 요셉이었는데 우리는 요셉의 그 이집트의 생활을 한번 가만히 되돌아봐야 됩니다. 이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노예의 상태에서 혹은 죄수의 상태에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동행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그런 고된 시기에, 외롭고 힘들었던 시기에도 형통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였을까요? 요셉은 분노, 복수, 자신의 어떤 탐욕에 빠지기보다는요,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형들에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다라고 형들에게 고백하는 말씀을 우리는 성경에서 이미 묵상했습니다.
요셉은 이미 자신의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미워하여 노예로 팔았지만 그들을 다시 한번 가족으로 인정하고 그들에게 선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이 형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어지자 혹 요셉이 복수를 할까봐, 자신들의 목숨을 해하려 할까봐 요셉의 용서, 요셉의 환대를 인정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 떨고 있었기에 요셉이 그 모습을 보고 울었던 것입니다. 뭐 조금 오래된 드라마 같았는데 택시 드라이버였나요? 택시? 택시 드라이버. 네? 모범 택시. 네, 모범 택시. 뭐 내용은 대충 그래요. 그 사법권의 사각지대라는 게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악을 저지르는데 법으로는 어떻게 처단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심정적으로는 아, 저 나쁜 놈을 누가 좀 나를 대신해서 때려주고 벌을 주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을 모범택시 기사가 싹 가가지고 이렇게 대신 막 혼내주는 그런 드라마 혹은 뭐 영화 같은 것이 이번에 요즘에 많이 나와요. 대표적인 것도 하나가 또 배트맨 같은 거, 홍길동 그런 거 그렇잖아요. 악인들을 아, 좀 나를 대신해서 좀 복수해주는 거 보면 아, 통쾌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법의 취지를 왜곡하거나 지나치게 개인의 이익에 맞추어서 법의 형평성을 잃는 것, 우리는 매우 경계해야 합니다. 법의 공식적인 절차와 그 것들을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충분히 분노할 수 있고 충분히 어, 복수할 수 있었던 요셉, 그는요 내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구 절 후반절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여러분, 심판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에요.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이 정말 악한 사람일지라도 그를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많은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고백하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나, 지지난주였던 것 같습니다. 짤막한 뉴스 가운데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새벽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는 일가족이요, 음주운전자에 치여서 횡단보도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음주운전자에 치여서 사망하는, 죽는 뉴스를 접했어요. 물론 기사에서는 표시되지 않고 댓글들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교회를 향하여 비난하고 어, 힐난하는 시대에 댓글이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정말 하나님 계신 거야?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음, 끔찍하게 혹은 의미 없게 죽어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정말 하나님 계시냐라고 뭐 교회를 향하여 조롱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막 즉각적으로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신다면 그들이 어, 정말 하나님 계시구나 라고 하면서 두려워할 텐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요셉이 고백한 대로 심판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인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이 대신할 수 없음을, 그들의 형제들을 용서하고 있음을 그는 고백하면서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신 분이라고. 형제들의 악행, 형제들의 악함, 그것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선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행하셨어요. 그러면서 형들의 악행, 형들의 시기와 질투, 그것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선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요셉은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하던 마지막 말을 참 인상 깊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위로하는데요. 어떤 의미입니까? 당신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녀들, 내가 끝까지 지키고 영원토록 그들을 내가 지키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는 살면서요, 때로는 너무나 부당하게, 너무나 좀 잘못된 대우, 처신을 받을 때가 많아요. 심지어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더 이상 항변하지 못하고 반론하지 못하고 그저 희생과 헌신을 감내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희생, 헌신, 그 이상의 것을 감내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 빌라도의 악행, 유대인의 악행들을 바꾸셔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것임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셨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이 성경의 명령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여러분들의 삶을 위협하는 어떤 악도요, 그것에서 당당하게 선으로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믿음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우리를 향하여 주는 어떤 위협, 두려움, 악함들을요, 하나님께 주시는 선으로 이기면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악을 선으로 이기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 이번 한 주도 승리할 수 있는 바다교회 모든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는 많은 세상의 위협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줬던 희생과 헌신을 강조하면서 우리를 조롱하듯이 바라보는 세상의 모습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 위에서 그 위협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조롱 앞에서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선으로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물을 받으시옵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이 이 땅 위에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나님의 선을 바라보는 믿음의 백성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